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이번 방송도 이제 결승전, 3, 4위전이죠. 3, 4위전하고 결승전을 남겨둔 카타르 월드컵 관련해서 최근에 또 한 이슈가 생겨서 그 이슈에 관해서 설명드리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함께 고민을 해보자 라는 내용의 방송을 할까 합니다. 바로 이 월드컵 상금과 관련한 이슈인데요. 이 사진에 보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 관련 발언이 언론에 보도가 됐죠. 그래서 그게 조금 또 이슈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뭐냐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한국 16강 올라갔죠. 비록 8강 진출은 실패했지만 그래서 그 월드컵 상금을 받게 됐습니다. 16강 진출에 따른 이제 상금을 받게 됐는데 뭐 언론 보도에는 선수들이 한 1억 우리 한화로 한 1억 원 넘는 돈을 뭐 선수 개인당 뭐 받게 된다 이렇게 나왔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야 이거 1억 원 좀 넘은 거 이거 좀 우리 선수들의 어떤 수고에 비해서 그 노력에 비해서 성과에 비해서 조금 부족한 거 아니냐 이렇게 그 말씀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예, 언론 보도에. 그래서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언론 보도가 됐고, 그래서 그런지 언론 보도에 또 의하면 정봉규 그 대한축구협회 회장이 사재를 또 털어서 <laughs> 한 20억 원 가량 또 사재를 털어서 그걸 또 그 선수들 뭐 상금을 조금 올려주는데 사용하는 것으로 보이는 또 그런 언론 보도도 나왔는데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언론 보도에서는 이와 관련한 여러 또 보도를 적어냈는데, 참. 그 어떤 언론 보도는 이거 저기 뭐 배당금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배당금 정확히 따지면 배당금은 아닙니다. 배당금이야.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 영어로 dividends라고 하죠. 배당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느 주식회사의 주주가 받는 뭐 배당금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는데 정확히 얘기하면 배당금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뭐 그 자격이나 지위에서 주는 수익의 일부를 이렇게 나눠주는 그런 배당금 개념은 아니고요. 말 그대로 prize money, 그러니까 상금이죠, 상금. 어떤 등수에 따라서 차별해서 주는 상금, 그 성과에 따라서 주는 상금이죠, 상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배당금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인센티브, 뭐 성과금, 그게 그 개념이 더 맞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걸 이해할 필요가 없고, 먼저 제가 같이 한번 고민할 그 주제에 대해서는 제가 이 후반부에 말씀을 드리고, 먼저 이 약간 이 언론 보도가 조금 좀 그 뭐라 그럴까 좀 잘못 보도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 월드컵 prize money, 월드컵 financial fund라고도 하는데요. 그 prize money fund라고도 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한번 설명을 여러분들한테 드릴까 합니다. 제가 하나 뭐 여러분 그래픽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 예. 이거는 이제 스타티스타 그 사이트에서 제공한 그 자료인데요. 여기 나오죠. Evolution of the FIFA World Cup Prize Money. 이게 월드컵에서 이 상금 제도가 도입된 것은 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1982년 스페인 월드컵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뭐 월드컵 대회 그 성적에 따라서 이런 prize money 상금이 주어지는 않았고요. 이 상금 제도가 이제 운영이 되기 시작한 것은 1982년 스페인 월드컵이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이 prize money 규모가 아주 대회, 그러니까 계속 월드컵 대회가 개최될수록 높아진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이 높아진 또 배경에는 뭐냐면 그만큼 월드컵이 산업적으로 이제 흥행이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스폰서들이 글로벌 기업들의 스폰서들이 또 들어오고, 그다음에 중계권료, 또 기타 뭐 티켓 판매, 티켓 세일즈, 이러한 수입들을 재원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재원에서 뭐 월드컵 대회 경비 제하고, 그다음에 또 피파도 조금 또 얼마 가져가야 되잖아요. 그거 제하고 해서 남는 그 잉여 자금에서 이제 그 월드컵 본선 파이널에 진출한 팀들의 이제 그 기본 비용도 지불하고, 그다음에 바로 이제 그 성적에 따라서 거기에 비례하는 차등하는 이제 상금을 주는 거죠. 그래서 쭉 보면은 규모가 처음에 1982년도 80년 스페인 월드컵에서 총 상금 규모는 약 한 2200만 달러, 2200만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2018년도에는 상금 총 규모가 7억 9,100만 달러로 엄청나게 늘었죠. 그 다음에 이번 카타르 2022년 카타르 월드컵 때는 총 상금 규모가 이제 10억 달러, 10억 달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총 1조가 넘는 거죠. 1조, 우리 한화로 1조가 넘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실 것은 여기서 prize money지만 이 prize money에는 좀 더 세부적으로 얘기하면 그 여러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뭐냐면 첫째로 그 player insurance fee라고 해가지고요. 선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상해 보험이라고 할까? 그 월드컵 본선에서 선수들이 또 부상으로 또 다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어떻게 보면 선수 개인과 그다음에 그 선수 소속 구단에 대한 어떤 손해니까 그 손해를 보상하는 그 보험 비용이 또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club benefit라고 해가지고요. 그 클럽 소속 선수들이 이제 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차출에 대한 어떻게 보면 차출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차출에 대한 클럽의 어떤 보상금이 또 있습니다. 예, 보상금. 그것도 이제 포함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요 기본적인 그 32팀, 그러니까 본선에 진출한 32팀은 참가함에 따른 기본적인 출전료라고 해야 될까요? Guarantee payment가 있습니다. 예, guaranteed payment. 그거 포함. 그 다음에 각 이제 16강, 8강, 4강, 4, 그 다음에 3위, 4위, 준우승, 우승, 이렇게 거기에 따른 또 상금, 이런 걸 다 합한 것이 이제 여기서 이제 prize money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이번 카타르 월드컵 때는 이제 10억 달러가 넘었다라고 하는 거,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다음 예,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보면 FIFA, 그러니까 매 월드컵 때마다 그 규모, 그 금액 수준을 이제 정하는데요. 이번 카타르 월드컵 그 FIFA가 내놓은 그 자료에 의하면 기본적으로 32팀은 기본적으로 약 각 팀마다 약 250만 달러를 줍니다. 그러니까 한 우리나라 돈으로 30억 원이 넘겠죠. 250만 달러를 주고요. 그다음 만약에 16강에 진출했다 하면 이제 각 팀마다 800만 달러, 16강에 아니, 그룹 스테이지에서 이제 떨어지는 팀이 있을 거 아닙니까? 16강에 진출하지 못하는 팀. 그 팀에게는 이제 800만 달러. 이제 16강에 진출하게 되면 1200만 달러. 그 다음에 8강에 진출하면 1600만 달러. 그 다음에 4위는 2200만 달러, 3위는 2600만 달러, 준우승팀은 3200만 달러, 우승팀은 4500만 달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은 16강에 진출했죠. 그러니까 기본 참가 출전료 250만 달러하고 16강에 진출함에 따른 1200만 달러 해가지고 약 한 500만 달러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론 보도에도 나왔지만 한 170억 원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중에서 처음에는 한 1억 넘게 이렇게 저거 했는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발언이 있어서 그런지 아마 좀 더 높여서 준다는 것 같은데요. 아무튼 뭐 선수들만 좋은 거죠, 뭐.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이 제목에도 나와 있지만 과연 이 월드컵 상금에서 선수의 몫은 얼마가 돼야 되는 걸까? 어느 정도 선이 되어야 선수들이 합당한 보상을 받는다, 대우를 받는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생각, 뭐 가치관이라든가 관점에 따라서 또 생각에 따라서 다 다를 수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prize money 월드컵 상금은 FIFA가 다 대회가 끝나고 나서 다 정산을 해서 이제 대회 종료 후에 이제 주는데 그것을 축구협회, 각국 축구협회에 해당하는 축구협회에 줍니다. 축구협회가 주고 그 선수에게 주는 것은 그 축구협회가 이제 결정을 해서 주는데, 물론 그게 뭐 일률적인 어떤 기준이 있는 것은 아니고 또 FIFA에서 그것을 또 정하는 가이드라인이 있는 것은 아니고 각국 축구협회에 따라서 뭐 정하는 것인데요. 또 가끔 각국 축구협회도 뭐 또 다 사정이 다르고 또 상황이 다르고 하니까 다 금액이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각국마다 다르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이제 각국 축구협회마다 참 미미한 어떤 그 상황에 처해질 수가 있겠습니다. 선수들 입장에서는 더 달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들 몫이 이것밖에 안 돼? 우리가 정말 고생해서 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노력해서 성과를 얻었는데 우리에게는 이것밖에 안 돼? 이렇게 또 불만을 또 표출할 수도 있고, 또 협회 입장에서 야, 이거 월드컵 준비하느라고 들인 비용이 꽤 되는데 이거 뭐 선수들 거 먼저 이렇게 주면 우리는 이거 적자 아니냐 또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축구협회도 따져보면 대표팀 운영하는데 들인 비용이 또 적진 않잖아요.
그 감독 salary, 그러니까 감독 그 급여 줘야지. 그 밑에 또 뭐 코치들 또 뭐 많잖아요. 그거 줘야지. 그다음에 또 대표팀 또 운영하는 데 드는 기본 비용 이런 것들도 있어서 참 미묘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170억에서 선수들 몫을 얼마를 줘야 되나. 일단 선수들 몫 다 1인당 주는 거 다 합해서 최소한 10%는 줘야 되나? 20%는 줘야 되나? 30%는 줘야 되나? 글쎄요. 참 이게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이 월드컵 prize money, 피파가 이 prize money를 주는데 거기에 대한 본질적, 이 prize money 상금의 본질적인 기능, 목적은 무엇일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 prize money의 기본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즉 그런 어떤 비용들, 선수들 몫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그 축구 발전, 그 나라의 축구 발전, 뭐 인프라 구축이라든가 또 유소년 축구라든가 육성이라든가 그런 공적인 것에 사용해라 라고 하는 것에 본질적인 목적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prize money가 정말 어떻게 쓰여지는가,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냥 뭐 선수들 다 나눠 먹고 또 협회 사람들 다 나눠 먹고 소고기 사 먹고 이런 거에 그냥 쓰여진다면 글쎄 이 월드컵에 온 국민의 그런 쏟는 관심, 격려 또는 뭐 성원, 이건 조금 맞지 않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기본적으로 피파도 그렇고 대한축구협회도 그렇고 비영리 법인이거든요. 비영리 법인. 그러니까 영리성이 기본적으로 없고, 월드컵 대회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피파가 물론 수익 사업 차원에서 대회를 개최하지만 기본적으로 또 그러한 뭐 공익적인 또 의미, 그러니까 뭐 거창하게 무슨 뭐 국제 교류, 뭐 세계 평화 이런 것도 뭐 이렇게 얘기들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좀 또 공익적인 또 측면도 무시할 수 없죠. 월드컵 대회 그 자체가. 그래서 저는 오히려 선수들 몫이 얼마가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기보다는 그 prize money를 어떻게 뜻깊게 의미 있게 사용하는 것, 그것이 더 우리가 주안점을 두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미국 같은 경우, 미국 축구협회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Collective Bargaining Agreement, 그러니까 단체 협약을 통해서 남자든 여자든 아무튼 상금 받잖아요. 그럼 그건 한 바구니에 담아서 남자와 여자가 똑같이 나눠 갖는 걸로 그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미국도 16강에 진출했잖아요. 그 상금 네, 똑같이 여자 선수들도 가져갑니다. 뭐 완전한 평등주의의 실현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번 그 선수들, 우리 국내 선수들 월드컵 금액 이거 좀 모자르다, 더 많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는 미국 축구협회의 그 경우가 이해하기 힘들죠. 왜 뛰지도 않는 여자 선수를 주냐? 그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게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 월드컵 상금, prize money 이거에 대해서 한번 과연 선수들의 몫은 어느 정도 돼야 되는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선수들의 몫인가? 아니면 이 상금이 어떻게 쓰여지는가? 그에 대해서 한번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또 여러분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